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못 지냈어요? 날이 좀 풀리나 싶더니 또 다시 오늘 또 더워지는 그런 하루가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곧 가을이 오고 있으니까 또 계절을 맞이하면서 또 여러분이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자, 제가 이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넘길 수가 <laughs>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화면을, 네. 자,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죠. 우리 말씀을 들을 때는 여러분이 항상 성경책과 또 적을 수 있는 노트를 꺼내주시고, 여러분 질문 있을 때는 그냥 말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손 들고 꼭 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니까. 여러분이 떠드는 시간이 아니에요. 알겠죠? 여러분이 친구들과 장난하고 또 막 일어나서 막 떠들고 여러분 옆 사람과 또 대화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예배드릴 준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됐으면 시작을 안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안 됐어요? 자, 우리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지난주까지 우리 말씀을 나눈 배경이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곧 거의 다 도착했어요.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행을 갔어요. 저기 뭐 전주를 갔다 합시다. 이제 전주 톨게이트가 딱 보여요. 다 왔어요. 아, 이제 전주구나. 한 발짝 내밀면 전주인 상황에 딱 도착을 했는데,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누굴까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여러분 모세라는 사람이었어요. 모세라는 지도자가 있었는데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어요. 왜요? 요 보이는 앞에 땅을 두고 모세는 맞아요. 결국 생을 마감하게 됐어요. 근데 모세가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지도자가 세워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지도자가 누가 됐을까요? 그 다음에 맞아요. 여호수아라는 지도자가 이제 딱 세워졌어요. 요건 누가, 이 손은 누굴까요? 모세예요. 모세가 여호수아를 이제 후계자로 딱 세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제 여호수아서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성경책을 보면 오늘 말씀 읽었는데 여호수아서가 딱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렇게 딱 된 거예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하나님이 이제 너는, 이제 여호수아 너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딱 가라 하나님 명령을 하셨는데 여호수아가 두려운 거예요. 여호수아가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왜 두려웠을까요?
왜 무서웠을까요?
그 사람들이 거인이고 뭐.
아니요, 그것도 있었지만 모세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는 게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왜 그랬냐? 여러분, 모세는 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홍해를 가른 장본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가르셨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셔가지고 홍해도 갈랐죠. 또 전쟁이 일어났는데 모세가 기도할 때 전쟁이 승리한 일도 일어났죠. 또 애굽 땅에서 무슨 일도 있었죠? 이집트에서 10가지 기적, 바로왕 앞에 맞서가지고 10가지 기적도 일으켰죠. 또 이스라엘 많은 민족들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전달도 했어요. 이런 존재가 모세예요. 근데 이 모세를 뒤이어서 여호수아가 딱 지도자로 섰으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아, 나는 할 수가 없는데, 나는 지도자가 될 수 없는데, 나는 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 아버지가 직장생활 하잖아요. 일을 하잖아요. 나는 이제 일을 안 해. 너네가 가서 일을 해라 하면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내일 갑자기 직장생활 출근을 해가지고 여러분 돈 벌어야 된다 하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섭잖아요. 여러분 이제 내일부터 학교 가지 마. 내일부터 아침에 늦잠도 안 돼. <laughs> 여러분 내일부터 일을 해라 하면 두렵고 무서워요. 새로운 현장에 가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두려웠는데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할 거야 라고 딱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여호수아서가 딱 시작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거는 하나님이 이렇게 힘을 줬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빠밤, 어디예요? 여러분, 여기와 약속의 땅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 뭐가 있어요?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요단강. 강을 건너가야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데 강이 딱 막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요단강 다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 요단강 사진을 봐보세요. 요런 강이에요. 여러분 수영 잘해요, 못해요? 수영 잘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맞네. 여러분 이 강을 건널 수 있을 만큼 잘합니까? 강 건널 수 있어요? 강을 헤엄쳐서 수영해서 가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바다 수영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여러분 이 강 보면 물살이 세요, 안 세요? 이게 실제 요단강의 사진이에요. 약해 보인다고요? 예, 한번 강 건너보세요. 부모님한테 바로 혼날 거예요. 너 뭐하니? 하면서. 여러분 이 땅을 보세요. 이 땅을 보면 실제 이스라엘에서 농사를 짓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농사 이 열매를 언제 심을까요?
우리나라는 봄에 심잖아요. 봄에. 근데 여기는 가을에 심어요. 10월, 11월. 그래서 다음에 봄에 추수를 하는데 여러분 땅이 좋아 보여요? 나빠 보여요? 안 좋아 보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땅은 맞아, 나빠요. 굉장히 우리나라처럼 막 기름진 땅이 아니라 사막 같은 데다가 이제 농사를 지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중요할까요? 정확해요. 비가 중요해요. 비. 물이 와야 돼요. 물. 비가 없으면 농사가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추수할 때, 그러니까 열매를 딱 맺을 때쯤에 비가 많이 와요. 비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비가 안 올 때는 이 요단강이 1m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 다 1m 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막 1m 30, 1m 40 이러잖아요. 여러분도 다 요단강을 건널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곡식이 이제 열매를 맺고 추수할 때 3, 4월이 되면 갑자기 이렇게 물이 불어나는 거예요. 3m, 4m 막 폭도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구명조끼가 이 당시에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강을 건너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제가 영상 하나를 보여줄 건데 여러분 강이 갑자기 강물이 갑자기 이렇게 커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요 다리가 어떻게 사라진지, 어떻게 위협한지, 여러분 한 시간 만에 강이 딱 커졌을 때 일어난 일을 딱 봐보세요. 갑자기 물이 딱 닥치는 거예요.
영상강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시간 보세요. 1분, 2분, 3분, 4분 요거밖에 안 지나고 있어요.
영상강 같아요, 영상강.
강이 갑자기 이렇게 물이 불어나는 그런 상황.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건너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다 죽습니다. 여러분 건너가면 안 돼요.
선생님, 이거 비 진짜 많이 올 때 영상강 같아요.
네,
저
알겠어요. 진여가 이렇게 말하는 시간이 아니야. 손 들고 질문밖에 안 된다고 했어요. 떠드는 시간 아니에요. 자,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요 강을 건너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한테. 아니 강이 저렇게 무서운데 강을 건너가래요. 강을 건너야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방법을 하나 알려주세요. 그 방법이 뭐냐? 제사장들 4명에게 요 언약궤를 메고 너희가 먼저 건너가라. 너희가 먼저 건너가서 언약궤를 메고 강을 건너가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물이 갈라지고 땅이 드러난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과 거리를 두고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200만 명의 민족이 건너가라 라고 딱 말씀하신 거예요. 네, 뭡니까?
근데 제사장도 가지 않아요?
제사장 왜 못 가요? 언약궤를 들고 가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는데.
건너편에 가라는 거.
자, 그랬는데 여러분, 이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 여러분, 이 언약궤의 무게가 80kg이에요. 여러분, 몸무게 몇 킬로예요?
40이요.
40kg. 여러분, 두 명을, 배진혁 두 명을 짊어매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거리도 아니고 아빠는 100 몇 킬로예요. <laughs> 그냥 건너가면 안 되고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80kg의 무게를 언약궤를 메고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저희 아빠 90kg예요. 알겠어요. 저희 여러분의 아버지를 메고 가야 되는데 여러분 헤엄치기도 어려운데 강을 건너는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길을 건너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 비밀이 있었어요. 이 언약궤 있잖아요. 언약궤. 언약궤에 뭐가 담겼을까요? 요거 맞히는 사람, 언약궤에 담긴 게 뭐인지 맞히는 사람, 제가 선물을, 제가 아이스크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혁이 제일 먼저 손들었으니까 뭐예요? 십계명. 자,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개 중에 두 개를 맞춰야 돼요. 두 개 이상. 오늘 뭡니까? 만나와 두 개 이상 맞춰야 돼요. 메추라기, 십계명과 만나.
아, 10개월
알겠어. 정답이에요. 이 언약궤에는 자, 십계명. 하나님이 두 개 이상 맞춰야 된다니까요. 십계명, 돌판에 담긴 십계명과 매일 주셨던 만나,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이렇게 담겨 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 이 언약궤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담겨 있기도 하고. 여러분, 이 지팡이에서 싹이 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아, 열 뿌리가 없잖아요. 땅에도 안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언약궤를 메고 가라는 거는 곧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한번 건너가라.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갈 때 실제 땅이 드러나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하고 싶은 건 뭐냐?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말씀이 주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다? 실제로 건너갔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건너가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너갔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가니라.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질문하고 싶은 건, 승호야, 요 강을 하나님이 건너가라 한다면 건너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무서워요. <laughs> 못 건너갈 것 같아요. 자, 시우야, 이 강을 건너가라 하면 건너갈 수 있어요? 없어요? 80kg짜리를 메고 건너가라 하면 건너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의 믿음이 너무 크네요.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러면 바꿔서 이스라엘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죠. 그러면 다시 질문을 바꿔서 여러분의 주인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럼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해결하기 어려운 무섭고 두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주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생명의 주인이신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강을 건너라 한 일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일을 만났을 때 우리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민족이 뭔가를 하나 세웠어요. 뭘 세웠을까요? 돌들을 쌓아서 기념비 탑을 세웠어요. 이걸 왜 세웠을까요? 그냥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유는 없어요? 아니에요. 요단강에 딱 건너가가지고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네, 주아, <laughs> 양을 죽여라. 이래는 뭐예요? 우리를 죽여라. 아니, 요거는 세운 이유는
돌덩어리로 친구들
너희 자녀들이 나중에 요 돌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거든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다.
똥 싸는 거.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라고 전달하라 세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자녀들에게도 가르치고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에게도 가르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벌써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갔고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버렸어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가나안 땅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받은 말씀 붙잡고 여러분 합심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겠다는 약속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유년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하나님께 맡기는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또 받은 말씀 가지고 한 주간 학교 현장에서 승리하는 유년부가 되게 하옵소서. 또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